안녕하세요. 빠르고 바로 보는 빠바티비입니다. 이번에 선택한 영화는 월드워Z인데요. 이 영화는 맥스 브룩스의 소설로 아마존닷컴에서 오십 주간 전쟁 부분 소설 일 위를 차지한 소설의 영화화입니다. 브래드 피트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이 소설의 판권을 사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해서 브래드 피트가 이기게 된 유명한 일화도 있고요. 감독은 마크 포스터 감독으로 대표적으로 공공칠 네버랜드를 찾아서 등을 연출한 바가 있습니다. 원작 소설에서는 주인공의 일 인칭 시점으로 인터뷰하는 방식으로 전개가 되지만 영화에서는 주인공 제리의 시선으로 이야기를 전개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특히 현실감을 주는데 주력한 월드워Z, 소설을 읽으면서 느꼈던 현실감 넘치는 감흥들이 영화에서도 느껴질 정도의 굉장히 큰 스케일을 자랑하고 잔인성 때문에 좀비 영화를 싫어하셨던 분들도 쉽게 볼 수 있을 정도로 크게 잔인하지가 않습니다. 이십팔 일 후와 같은 좀비 영화처럼 빠르게 달리는 걸 넘어서 점프까지 할 정도로 매우 강력한 힘과 스피드를 가지면서 감염시키는 시간도 십이 초 정도로 매우 짧은 게 특징이에요. 결말은 좀 허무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스토리 전개가 빨라서 계속된 긴장감을 주는 월드워Z, 이제부터 스토리를 요약해보겠습니다. 아침 뉴스 장면부터 영화는 시작됩니다. 뉴스에 의하면 세계 곳곳에서 불가사의한 현상들이 갑자기 생기기 시작하는데 결국 사람들의 행동까지도 변화가 시작돼 물어뜯는 사람까지 생기는 걸 설명으로 뉴스는 종료됩니다. 주인공 제리, 브래드 피트는 가족들과 차를 타고 가던 도중 평소와 다른 도로의 상황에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차들을 밀고 나가는 트럭의 뒤를 쫓다가 차를 탈 수 없는 상황이 오자 도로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곧이어 좀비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굉장히 빠르게 뛰어오고 차를 머리로 부수는 등의 괴력을 발휘하고 심지어 사람들이 좀비로 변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단 십이 초. 가까스로 제리의 가족들은 탈출하여 숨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정부에서는 제리가 필요하다며 한 시간 뒤에 헬기로 데리러 갈 테니 안전하게 피해 있으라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 제리의 가족들은 필요한 물품들을 챙기기 위해 마트로 향하게 됩니다. 마트에서 딸아이의 약품과 음식들을 챙기고 나와서 헬리콥터를 타기 위해 아파트로 옥상으로 향하게 되는데 여기서 노숙자인 듯한 노인은 공격하지 않고 좀비들이 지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좀비들에게 쫓겨서 도망가던 도중 한 가족들의 도움으로 아파트 안에서 피신을 하게 되었고 라디오에선 뉴저지 경찰서에 가능한 실내에 있으라는 반복된 방송만 들려옵니다. 결국 도와주었던 가족의 아버지도 좀비로 변하게 되면서 제리와 맞서 싸우게 되고 도중에 좀비의 피가 자신의 입안으로 들어온다는 걸 깨닫습니다. 십이 초 후 좀비로 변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던 제리는 옥상 난간에 올라가 시간을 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좀비로 변하지 않았던 제리는 직접적으로 물려야만 감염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 제리의 가족과 도움 주었던 가족의 아들은 헬기를 타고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항공모함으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동료로 보이는 흑인에게서 이 바이러스는 한국이 원인이라는 사실을 듣게 되었고 대화 중에 제리는 유엔 조사관 출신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So the earliest mention of the word zombie was in a memo from Countries in South Korea. So we send them to look for the source.
그리고 페스바치 박사를 도와 한국으로 가라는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되는데 제리는 가족을 두고 떠날 수 없다고 하지만 떠나지 않으면 가족을 쫓아낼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듣게 되고 결국 제리는 페스바치 박사와 함께 한국에 있는 평택기지로 떠나게 됩니다.
Secretary here says you were the best investigator at the U N. Send you You might kick us out. If I go, you, the girls, Tommy, I should stay. If I don't, I will really die.
제리와 페스바치 박사는 평택기지의 험프리 캠프에 도착하게 되고 좀비들에 의해 습격을 받습니다. 습격에 당황한 페스바치 박사는 자신이 쏜 총에 맞아서 죽게 되었고 제리는 평택기지의 군인들에게서 좀비들이 소리에 민감하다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When I say so, and very carefully. The noise. Are they drawn to it?
Yeah. Sound dog.
Pull the teeth of
그리고 갇혀있던 씨아이에이 요원을 통해 북한은 하루 만에 주민들의 이빨을 전부 뽑아버려서 안전한 나라고 이스라엘도 이천 년 동안 쌓았던 벽 덕분에 나라를 고립시켜 안전하다는
How's Israel win?
They sealed off their entire country days before the undead attacked man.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됩니다. 그 요원이 이스라엘은 미리 이 사태를 예상하고 있었으니 가보라고 해서 제리는 이스라엘로 향하게 됩니다.
How did Israel know?
이스라엘에 도착한 제리는 모사드의 고위직인 바른 브룬을 만나게 되었고 제리가 이스라엘은 어떻게 알고서 대비를 했는지 질문하자 인도의 기밀 연락책 통해 좀비들과 싸우게 될 거라는 메시지를 받았고 그로 인해 성벽을 쌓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We intercepted a communique coming from the Indian saying they were fighting the U station.
이스라엘 국민들은 성벽을 믿고 노래를 굉장히 크게 들으며 축제를 즐기는 듯 하는데 하지만 그것도 잠시 소리에 반응하는 좀비들은 흥분하여 서로를 밟으며 성벽을 넘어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성벽을 넘어오는 좀비들에 의해 이스라엘 또한 위험하게 되었고 제리는 여군과 함께 도망치게 됩니다. 도망치던 중 제리는 멀리서 대머리인 소년이 위험에 빠졌으나 좀비들은 쳐다도 안 보고 지나가는 상황을 보게 됩니다. 그것도 잠시 같이 도망치던 여군이 좀비에 의해 손이 물리게 되었고 그걸 본 제리는 재빠르게 여군의 손을 절단하는데 절단하자 여군은 좀비로 변하지 않게 되고 제리의 일행은 가까스로 비행기에 탑승하여 목숨을 구하게 됩니다. 비행기에 탑승해서 여군의 붕대를 갈아주다가 문득 평택기지에서 살아남은 군인과 이스라엘에서 대머리인 소년이 공격을 안 받는 모습을 떠올리며 전화로 티에리에게 백신을 만드는 의료시설을 찾으면 말해달라고 전합니다.
Directed us. There is W H O research facility nearby, but we are not sure it's still operational.
그리고 제리는 더블유에이치오 연구시설이 있는 웨일즈 카디프 공항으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비행기 안에는 좀비가 숨어 있었고 그로 인해 밀폐된 공간에서 도망칠 곳 없는 상황에 사람들은 위험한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제리는 비행기 안에서 수류탄을 던지게 되고 비행기는 추락을 하게 됩니다. 추락한 비행기에서 살아남은 제리와 여군은 더블유에이치오 연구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동시에 비행기가 정상적으로 착륙하지 않아 제리가 죽었다고 판단한 함장은 제리의 가족들을 항공모함에서 내쫓게 됩니다.
This is Thierry Omotoni. Deputy Secretary General, United Nations.
기절했던 제리가 깨어나자 티에리에게 전화를 하게 되고 전화로 부인의 근황을 묻자 노바 스코샤에
Where's Karen?
Thierry, why didn't Karen answer?
있는 난민 캠프로 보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I'm sorry.
제리는 굉장히 분노를 하게 되지만 가족이 전부 죽은 연구원에게 위로를 받으며 더블유에이치오 연구원들에게 연구소에 오게 된 목적을 설명하게 됩니다.
Family's been sent to a refugee camp in Nova Scotia. Uh, I'm, I'm sure they'll be safe. Right. Terry told you who I am, what I used to do, right?
제리는 그동안 목격한 마치 물이나 바위 피하듯 지나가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면서 약하고 병든 사람은 공격하지 않았다는 것을 설명하고 병균을 일부러 주입함으로써 위장하여 적들에게 보이지 않는 군대를 만들고자 합니다.
Trust me when I tell you they're not our weakness. I have witnessed them literally bypass people, walk right around them like a river around a rock. Why? I think because those people were sick. I think they were terminal, and these things could sense it. I think they're spreading a pathogen, and they need a healthy host.
몸에 바이러스를 주입해서 좀비들이 공격하지 않는지 실험해보려고 했으나 주입할 수 있는 모든 바이러스는 연구소 B구역에 있고 B구역은 이미 좀비들로 가득 찬 상태를 카메라로 보게 된 제리.
How many? How many are there?
하지만 카메라로 보는 좀비들의 모습은 빠르게 움직이지 않고 느리게 움직이는 모습을 봐서 연구원들에게 물어보게 되고 좀비들은 자극이 없으면 휴먼 상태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Hospital. It's too loud.
결국 제리와 일행들은 가설을 확인하기 위해 무장을 단단히 하고 B구역으로 향하게 됩니다.
You sure you want to do Let's go. See y'all shortly.
최대한 소리를 내지 않고 B구역으로 들어가지만 결국 좀비에게 발각되어 총을 쏘게 되고 쫓기기 시작합니다. 결국 다른 동료들은 모두 안전한 곳으로 도망가게 되고 제리 혼자서 병균들이 보관되어 있는 백삼십구 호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좀비와 마주하게 된 제리는 어떤 것이 바이러스인지 모른 채 가족들에게 사랑한다고 전해달라는 메시지를 남기고 자신의 몸에 직접 의문의 약품을 주사하게 됩니다.
If he uses anything he took from that last he's dead.
제대로 된 바이러스를 주사하게 되었는지 제리를 좀비가 공격하지 않게 되고 제리는 당당하게 좀비들로 가득 찬 B구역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제리는 난민 캠프로 가서 가족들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세상은 제리로 인해서 백신이 만들어져 사람들에게 나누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위장 백신으로 인해 좀비들과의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I still don't know how it started.
하지만 멕시코시티가 철수를 공표하는 뉴스가 나오며 여전히 좀비들이 존재하고 전쟁은 이제 시작이라는 걸 암시하며 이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내년에 개봉할 월드워Z 투를 기대하면서 지금까지 빠르고 바로 보는 빠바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Our war has just begun.